민선 6기 2년 윤장현시장에 대한 시민단체의 평가는 기대 이하로 나타났습니다.
민선 6기.
참여자치21은 27일 오전 광주시 의회 브리핑룸에서
20년이 넘었고
중앙정부가 불편해하는 민감한 이슈를 대할 때 광주의 시민시장으로서 당당한 태도를 보여주지 못했다.
기자회견을 갖고 윤장현 시장에 대한 민선 6기 2년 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취임 첫날부터 터진 인사 논란은 지금도 여전히 진행형이다. 민선 6기 도시철도 2호선 결정 과정에서 윤장현 시장이 보인 태도는 리더십 부재의 현 주소이다.
봤을 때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민선 6기 리더십이 실종되기 시작이 저는 인사에서 잘못된 인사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또 2년이 지난 지금에도 여전히 첫날 터진 내척 인사에 대한 논란이 현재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아무런 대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전히 민선 6기 인사를 내척 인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단체장의 권한과 책임이 명확히 해야 된다. 권한에 대한 부분은 어쨌든 책임에 대한 부분까지도 함께 두는 것인데 사실은 정말 시민들을 대표해서 뭔가 책임을 지고 결정을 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때 시장님께서는 그걸 보여주지 못하셨다. 이런 부분하고요. 또 하나는 시민시장을 어떤 본인이 선언하셨고 그래서 불구하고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정부와 관계 속에서 시민을 대표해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너무 시민시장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다. 이런 마음에서 저희가
단체는 남은 임기 동안 리더십을 회복하고 시정혁신을 통해 변화에 목마라 하는 시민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말아달라고 주문했습니다.
2년 후 무엇을 수확할 수 있을지 걱정스럽다. 윤장현 시장은 이런